2026 월드컵 예선 전 경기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대구FC와 FC 안양의 시즌 첫 번째 맞대결 한 번 막혔습니다. 이어서 오른발로 다시 헤딩 옆으로.
자, 이정재 사운드요. 돌아서서 전방으로 연결하는 패스 위치 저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네. 저 볼 뺏었고요. 슈팅은 굴절. 순간적인 세징야의 슈팅.
네.
앞쪽에 마테우스가 있고 최현우 오른쪽으로 슛! 골키퍼 맞고 마테우스가 자유롭게 볼을 몰고 들어갑니다.
오!
슛!
저!
골키퍼 정면 한번 떨어졌는데 헤딩!
자, second ball, second ball 있어요!
최현우!
들어갑니다.
골을 얻어내는 안양입니다. 박스 안쪽 옆으로 연결 헤딩!
자, 세징야 안 돼요.
김다솔이 막았습니다.
와! 그리고 바로 빠르게 갑니다.
카이오 헤딩!
자,
아, 그러나 옐로카드가 지금 안양 쪽에 두 장째.
이 장면에 대해서 안양 선수들은 이야기를 좀 하고 있어요. 아니다 라고 지금 김우성 주심이 봤습니다.
네네. 프리킥 올라옵니다. 가운데로 헤딩 앞쪽으로 뒤에서 홍정모 슈팅 막힙니다만 아, 팔에 맞았다라는 판정 PK.
자, 세컨 볼 있어요. 한종무. 자, 찍었어요. 찍었어요. 원심 PK 찍은 게 번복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비디오 확인한 뒤에 PK는 취소됩니다.
네. 아, 열려요. 라마스 열려요.
라마스 슛!
오.
골키퍼 가슴으로 받고 다시 한번의 찬스는 나와서 해결해주고요.
전반 막판에 두 선수의 감정이 조금 상했었었는데, 짜우 카이오.
헤딩 골키퍼 쪽으로 김다솔 앞쪽으로 연결 홍종구 달려가다가 넘어집니다.
네. 잘 봤어요. 오호. 명백한 득점 기회를 저지했냐 이거거든요. 네, 그대로 갑니다.
라마스가 왼발로 에드가 쪽을 봤습니다.
저 예쁘다.
헤딩! 옆으로 살짝 벗어납니다. 아, 왼쪽으로 방향 전환 마테우스 왼발 슛 막혔고요. 모타 쪽입니다. 왼발 슛!
오.
크로스 올라오고 헤딩!
오.
모타가 뛰어봤습니다.
세징야 라마스.
에드가 슛! 옆으로
저 머리가 아닌 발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먼 거리에서 슈팅은 골키퍼 쪽으로
저 우회전성으로 뚝 떨어지게 만들었어요.
황채원 연결 골키퍼 맞고 그리고 슈팅 육탄 방어를 하고 있는 안양입니다.
자, 또 수비적인 선택을 후반에 차곡차곡 잘 쌓아왔어요.
헤딩 에드가 그렇지만 김다솔
쪼우!
역습을 최대한 저지시킵니다. 지금은 골문 앞쪽으로 가까이 다가갑니다. 최승모.
오.
오늘 경기 안양이 대구를 잡았습니다.
네, 최현우 선수의 전반전 나왔던 선제골이 결승골이 됐고요.